<laughs> 방향이 없습니다. 지금 방향이. 자, 이천이십오 년도 사월 이일 수요일입니다. 아따, 굉장히 헷갈리네요. 일단은 시초가 갭은 좀 떴는데 어, 밀어버린 모양이에요. 약간은. 그 야간 선물이 좀 이상했거든요. 나스닥이 어제 좀 많이 올라왔는데 야간 선물에서 마이너스가 나왔거든요. 중요한 게 어제장에서 현물 동향에서 기관은 현물을 끌었고 외인 같은 경우는 현물을 많이 팔았거든요. 얘네들이 같은 방향으로 가야지 좀 방향 잡기가 쉬운데 좀 되게 헷갈린 모양이에요. 이번 주하고 다음 주하고 이제 다음 주가 만기이기 때문에 변동성이 굉장히 클 거예요. 약간 가두리 치려고 하는 것도 같고요. 방향을 좀 기다려봐야 될 것 같아요. 급하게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습니다, 오늘은. 자, 장 시작. 일단은 좀 하방 쪽으로 가려고 하는 모양이에요. 기다려 볼게요. 선물 매도가 좀 쌓입니다. 구백 계약, 천 계약, 천삼백 계약. 이거 푸 만약에 쭉 내려간다고 하더라도 안 따라가겠습니다. 좀 기다려 볼게요. 선물 매도가 막 쌓이는 것도 아니에요, 지금. 지금 백 계약, 이백 계약 뭐 이러거든요. 왔다리 갔다리 합니다, 지금. 긴 꼬리 달아요. 아따, 아리까리 합니다, 아리까리. 일단 아홉 시 시초가는 돌파하는 모양. 현물 동향 나오는 거 볼게요, 이거. 선물 매도도 막 쌓이는 모양 아닙니다, 지금. 백 계약 정도 매도로 쌓인 모양. 아, 관망하겠습니다, 아직. 이거 방향 모릅니다, 아직. 시초가에서 막 비비고 있는 모양이에요. 아, 쌍끌이 매도인데 차트는 버티고. 초반에 대응하면은 이거 까이기가 쉬운 장이에요, 오늘. 쌍끌이 매도 포지션인데 그냥 감아 올립니다, 지금. 아홉 시 시초가까지 또 감아 올려요. 콜에 대한 확신이 그렇게 많진 않습니다. 선물 매도도 쌓이고. <laughs> 방향이 없습니다, 지금 방향이. 아, 이런 동향에서 시초가 밑인데 콜 들어가긴 그래요, 이거. 반등 나왔다고 콜 들어가긴 그렇습니다. 근데 풋은 차트가 버티기 때문에 또 들어가기가 그래요. 선물 매도가 좀 쌓이려고는 하는데 팔백 계약, 구백 계약. 근데 선물 매도가 좀 쌓이긴 하거든요. 자, 부채냅. 일단은 시초가 아홉 시 시초가 손절 라인 볼게요. 일단 선물 매도가 좀 쌓이거든요. 뭐 동향이 별로 좋진 않고 손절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일단 여기 볼게요. 이거 삼사공 점 일공 돌파하면 나오겠습니다. 일단 선물 매도는 천칠백 계약 정도 쌓인 모양. 저점을 깨야겠죠, 오늘 저점. 자, 가자! 아, 참 더럽게 잘 버티네요. 저점 이탈시키면 훅 내려갈 거예요. 자, 가자! 오케이. 자, 수익 좀 잡아놨습니다. 분할 매도 중 소량밖에 안 들어가서 좀 그렇긴 한데 일단은 좀 볼게요. 자, 삼삼팔 점 칠오 여기가 중요합니다. 여기 버틸 수 있어요. 자, 일단은 다 청산하고 나왔습니다. <clears throat> 버틸려는 모양이 있어서 나왔습니다. 일단은 청산하고 나왔어요. 선물 매도가 이천오백 계약 쌓이고 있어요. 이천오백. 그리고 어제 기관이 막 현물 매수했는데 오늘은 완전 등 돌린 모양이고요. 지금 이렇게 이천육백, 이천칠백 계약 쌓이거든요. 초반에 장난질 하다가 선물 매도 붙이면서 쭉쭉쭉 내려가는 모양. 외인이 어제도 현물을 막 패대기를 쳤는데 오늘도 패대기를 쳐요. 자, 아까 얘기했던 삼삼육 점 삼오 드디어 여기까지 왔습니다. 일단은 중요한 자리니까 그래 좀 매수세가 들어오는 모양이에요. 저는 지금 관망을 하고 있는데 지금 보고 있는 거는 콜 자리를 보려고 하는 거거든요.
이 추세선 돌파하고 쌍바닥 지지 나오는 거 보고 콜 자리 한번 들어가려고 하는데 아직까지는 풋이 계속 진행 중입니다. 차트상으로는 방향을 돌리려는 모양이 좀 있어요. 아, 이게 동향만 좀 바뀌면은 콜 한번 타고 싶은데 일단 중간에 붕 뜬 자리입니다. 지금은 저점을 계속 올리는 모양이긴 한데 일단은 치고 나가려는 모양이 조금 있네요. 자, 콜 진입 실패하면은 일단 오늘 마무리 할게요. 힘들어도 여기까지 볼게요. 이거 삼삼육 점 구공까지 손절라인 보겠습니다. 이거 이게 한 번 더 눌릴 수 있는 자리여서 좀 그렇습니다. 그렇다고 풋할 건 아니거든요. 타면은 풋을, 풋보다는 콜이 우세하긴 해요. 저점을 높이기 때문에. 꼬리 달고 버티려고는 하는데 긴가민가 합니다. 일단은 밑꼬리 달고 조금 올라가려고 하네요. 아, 근데 현물 동향이 안 바뀌어요. 이거 바뀌어야 돼요. 바뀌어야지 이게 차트가 돕니다. 자, 가냐! 아, 동향이 영 그래요. 콜 쪽이 프리를 너무 안 줍니다. 이거. 야, 한 틱을 제대로 안 줘요. 이렇게 올라갔는데. 자, 일단은 청산하고 나왔습니다. 한 틱 먹었습니다. 한 틱. 콜 쪽이 프리를 너무 안 줘요. 올라갈 수도 있는데 이거 다시 한번 밑에 확인하러 나올 수도 있거든요. 차트가 이렇게 돌면은 동향도 바뀌어야 되거든요. 출렁출렁 하잖아요. 여기 콜 쪽이 지금 프리가 하나도 안 붙어요. 이렇게 살짝만 빠져도 지금 한 한 호가 두 호가 정도 빼버리고 이렇게 올라가더라도 한 틱을 제대로 안 줍니다. 동향이 안 바뀌니까 차트가 돌아갔다고 하더라도 불안불안한 거예요. 일단 차트가 버텨가지고 올라갈 확률이 좀 크긴 한데 동향이 그러려면 바뀌어야 되거든요. 근데 동향이 딱히 바뀐 모양이 없어요. 뭐 할 수 없죠. 장이 이런데 뭐 크게 먹으려고 하면은 오히려 더 까일 것 같아요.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끝!